지난 이야기, 오직 숟가락으로만 사람을 죽을 때까지 후드려 패는 숟가락 살인마와 그의 타겟이 된 남성, 잭이 있습니다.
What would you do if an unspeakable curse fell upon you?
잭은 살인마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사용했죠.
What would you do if an unstoppable force hit you with a spoon?
하지만 결국 숟가락 앞에선 모두가 평등하게 무기력했고 잭이 할 수 있는 건 더 이상 아무것도 없어 보였습니다.
What would you do if your sanity was sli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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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pping?
이대로 죽음을 맞이해야 하나 싶었는데 아직 한 가지 시도해보지 않은 것이 남아있었죠. 그건 바로 자기 자신이 숟가락 살인마가 되어버리는 것. 벌써부터 폭망의 냄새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뭐 어떻게 될진 한번 두고 봐야 알겠죠?
Perhaps the only way to defeat him is to become him.
어쩌면 자기 자신이라는 존재 자체가 숟가락 살인마에게 무기력한 존재라서 자신에게 들러붙은 거라면 그 기본적인 틀을 바꿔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된 거 미러전을 떠보자. 이런 상대를 만나본 적이 없었을 살인마에게 새로운 적수를 만들어주는 거였는데, 일단 기본적인 분장은 끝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걸 챙기러 가야겠죠. 숟가락 살인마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숟가락.
Hello, motherfucker.
그렇게 길거리에 나온 잭은 타겟을 찾기 시작하는데 겉보기엔 꽤나 그럴싸해 보이는 모습. 하지만
You're not supposed to hit me! I'm a Ginosaji! I'm just like you, God damn it!
아, 조졌네 이거. 아무튼 아직은 어색할지라도 살인마를 연기하기 위해 피해자를 찾기 시작하는 잭. 그의 눈에 어떤 남성이 눈에 띄고 말았죠.
So what they say?
Hey!
You're not gonna believe this. Some homeless clown just attacked me with a spoon. I'm serious. I decked him. Let me call you back. You touch me again, I'm gonna hurt you.
인생은 실전이라는 뼈아픈 교훈과 함께 절망을 맞이하는 잭.
Please, kill me. Please, kill me.
You're nuts.
Kill me, please. Oh no, oh no, no. No, no, come back. Come back. Oh no, no, no. He's gonna kill me. Oh, kill me.
결국 무슨 짓을 해도 살인마에게서 벗어날 수 없음을 느낀 잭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맙니다.
Kill me. Kill me. Oh, kill me. Oh, kill me.
달리는 버스에 몸을 내던진 잭에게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뭐 어차피 안 죽을 거 아니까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왜 이렇게 쓸데없이 튼튼해가지고 이렇게 됐는지 이건 살인마 입장도 들어봐야겠는데요. 원래 이 정도면 다들 죽던데 얘는 무슨 짓을 해도 안 죽고 심지어 자신을 따라하기까지. 이쯤 되니까 저도 궁금해져서 숟가락으로 허벅지를 한 대 때려봤는데 생각보다 아프네요. 끝.